언니, 언니, 이거 먹고 우선 자, 이거 먹고 우선 자. 어? 아무 생각 말고. 어?
내가 정말, 정말 잘못했어. 그 사람한테 설렌 거부터 자꾸 보고 싶어한 거, 그 마음 끊지 못한 거, 아니라고 펄펄 뛴 거, 다 정말 잘못했어. 그 사람들 나 절대 용서 안 할 거야. 원래부터 용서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잖아. 그래서 내가 더 잘못이야.
언니, 제발. 어?
나 이제 겨울이.
언니, 정신 좀 차려. 어?